네, 오늘은 대출이 포함되어 있는 자산을 증여하고 나서 나중에 양도세 고지서를 받는 경우가 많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, 그 자산 중에 하나가 뭐 부동산, 아파트, 상가, 분양권도 포함되겠죠. 그리고 대출이 포함되어 있다는 게 어떤 의미일까요? 은행에서의 대출도 있지만 그 아파트를 누군가한테 전세를 줬다. 그 전세를 낀 자산을 누군가한테 증여할 할 때도 포함이 된다는 거죠. 그리고 상가에 대한 보증금을 있는 상태로 누군가한테 증여할 때도 포함된다는 거예요. 이 상황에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분양권 어떻게 효과적으로 양도하는지 그 팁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내가 배우자한테 자산을, 돈을 육억 줘도 증여세는 없거든요. 그 육억 원 공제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알고 있다 보니까 어, 내 분양권, 내가 가지고 있는 분양권이 있는데 이게 육억 원이 안 돼. 그럼 내가 이 자산을 배우자한테 넘기면 나는 취득세도 별도로 부담하지 않고 자산을 이전시킬 수 있고, 그리고 증여세도 한 푼도 안 낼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렇게 해서 신고를 하고 나서 나중에 양도세 고지서를 받게 된다는 거죠. 왜 그렇게 되는지, 왜 양도소득세가 발생하는지 보면은, 우선 우리가 분양권을 양도할 때요, 누군가한테 매매한다고 볼게요. 분양권을. 중도금 대출이 자연스럽게 발생하거든요. 계약금을 넣고 나서 중도금을 일, 이 차, 일, 이 차, 삼 차 넣잖아요. 이렇게 넣었을 때 총 이 분양권 가액은 육억 원인데 거기에 중도금 대출 삼억이 껴있어요. 누군가가 이거를 매수할 때 대출을 승계받는 경우가 일반적이겠죠. 승계받는다면 제가 그 사람한테 받는 돈은 삼억 원만 받으면 될 거예요. 분양권이 육억짜리 분양권이지만 어차피 내 대출을 그 사람이 가져간 거예요. 그럼 나는 육억 원을 받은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. 내가 삼억 원을 받아서 금융기관에 납부를 하지 않았을 뿐이지 난 실제로 육억을 받은 거잖아요. 대출을 승계해 갔으니까. 나의 부채가 없어졌잖아요. 마찬가지죠. 대출을 승계하지 않는다면 내가 육억 원을 받아서 삼억 원은 내 대출을 갚겠죠. 이렇게 일반적으로 매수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. 근데 잘 보시죠. 이게 결국 삼억 원만 받았잖아요. 그럼 내가 분양권을 내 와이프한테 준다면 그때 이 중도금 대출을 승계해갈까요? 안 해갈까요? 대부분 승계하는 거죠. 이걸. 중도금 대출을 그 배우자가 그냥 승계를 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나는 결국 얼마짜리를 준 거죠? 나는 분양권 육억짜리를 줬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내가 준 가치는 삼억밖에 안 되는 거예요. 그 배우자한테. 맞잖아요. 그죠? 삼억 원의 부채는 나한테서 없어지면서 누구한테 갔죠? 나의 배우자한테 갔죠. 요 부분을 판 걸로 본다는 거예요. 나한테서 없어져서 다른 사람한테 보냈잖아요. 이게 나한테서 없어져서 내가 다 책임졌다, 대출을.
이건 누구한테 간 게 아니잖아요. 그렇다면 이건 양도가 될 수 없겠죠. 내가 대출을 그냥 끌어안고 있다가 그냥 분양권 자체만 주고 이 대출은 내가 다 갚아야겠다라고 마음먹는다면 나는 배우자한테 육억을 준 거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부채가 누군가한테 이전시켰다면 이건 판 거랑 똑같다는 거죠. <clears throat> 그렇기 때문에 중도금 대출 삼억이에요. 계약금으로 일억 넣었어요. 프리미엄이 이억인 이런 분양권이 있다면 내가 이거를 실제로 얼마 받았죠? 돈을 못 받았잖아요. 근데 반은 팔았다고 본 거예요. 왜냐하면 내가 대, 가지고 있던 대출이 어디 갔죠? 없어졌나요, 그냥? 누군가한테 보내줬잖아요. 누군가의 부담으로 됐잖아요. 내 계약 상대방, 증여 대상자긴 하지만 그 증여 대상 상대방한테 이 부채가 갔다는 거죠. 그러니까 그만큼 팔았다고 본 거예요. 내가 총 가액은 육억 원이지만 그 중에 중도금 대출이 차지하는 오십 퍼센트만큼은 판 거다라고 보는 거예요. 취득가액 마찬가지겠죠. 그래서 이 프리미엄을 제외한 금액이 취득한 거예요. 실제로 중도금 대출이라고는 하지만 내가 이 자산을 취득하기 위해서 은행에서 빌려서 납부한 거잖아요. 이 자산의 취득 대금은 맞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이렇게 전체 육억을 넘겼지만 그 중에 오십 퍼센트는 판 걸로 본 거예요. 오십 퍼센트는 증여했고요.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양도세를 구할 때는 내 취득가액에서 다시 오십 퍼센트를 고려해서, 그래서 양도차익이 총 전체를 팔았다면 프리미엄 이억을 내가 양도차익이 됐겠죠. 그냥 다 팔았다면. 근데 나는 반만 팔았기 때문에 양도차익은 그래서 일억이 되는 거예요. 조정대상 지역의 양도세 오십 퍼센트잖아요. 지방세까지 하면 오십오 퍼센트거든요. 이 오천오백. 이만큼을 부담해야 된다는 거죠. 양도소득세를. 너무 당황스러운 거죠. 난 육억 한 푼도 세금 안 낼 줄 알았는데 양도세를 오천오백이나 내야 돼요. 엄청나게 큰 차이겠죠. 그럼 도대체 분양권을 어떻게 양도하냐? 지금까지 한 얘기에서 답이 있었어요, 사실. 내가 대출을 상환한 다음에 이걸 배우자한테 넘겼다면 취득세도 납부하지 않으면서 배우자는 아파트를, 프리미엄이 있는 아파트를 취득할 수 있게 된 거죠. 내가 대출을 상환한 다음에 대출 없이 넘기게 된다면 이거는 증여세가 하나도 안 나오게 될 거 아니에요. 배우자 공제 육억 안에 범위 안에 있잖아요. 십 년 안에 이거밖에 증여한 게 없다는 전제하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이런 형태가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죠. 근데 어떤 분들은 이 배우자 공제랑 이 분양권을 활용해서 프리미엄 이억 있는 자산을 양도함에도 불구하고 세금을 안 내는 분도 있거든요. 그분들은 어떻게 하는지 볼게요. 이게 작년에 기사로서도 소개된 건데 본인이 있죠. 이걸 본인이 사억 주고 산 거예요. 아까 똑같은 예예요. 프리미엄이 이억이 붙은 거예요. 이 자산을 배우자한테 증여했어요. 그리고 이 증여받은 배우자가 제삼자한테 양도한 거죠. 이때. 이때 증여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대출 없이 해야 되겠죠. 대출 없이 증여하면 분양권 총 가치가 육억 원이라고 하더라도 그래도 난 증여세를 안 내겠죠. 대출을 내가 다 떠안았으니까. 배우자한테 준 건 육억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. 그리고 이 배우자가 이걸 누군가한테 판다면 양도세를 내겠죠. 양도세 내잖아요. 양도세가 육억, 육억에 판 거예요. 육억짜리니까. 육억에 팔면. 양도세는 뭐죠? 내가 판매한 가격에서 내가 취득한 가격을 빼는 게 양도세예요. 그렇게 해서 차익이 발생해야지 양도세가 발생하는데 육억에 팔았고 나는 얼마에 받아왔죠? 육억짜리잖아요. 육억에 받아와서 육억에 팔았으면 양도세가 없겠죠. 근데 뭐 세법을 좀 아시는 분들은 부동산, 일반적인 부동산 사실 이게 적용이 안 돼요. 이게 내가 육억짜리를 배우자한테 넘긴 다음에 배우자가 그거를 취득가액으로 해서 제삼자한테 넘긴다. 이게 적용이 안 돼요. 왜냐하면 이월과세, 부당행위 계산 부인 같은 이월과세 규정이 있거든요. 그렇다고 하더라도 분양권은 그 대상에서 제외되는 자산이에요. 부동산이 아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형태로 매매하면서 프리미엄에 대한 양도세를 내지 않는 분들도 실제로 있죠. 일단 그러니까 증여 계약서를 작성할 때 사실 잘못돼 있어요. 증여 계약서 안에 포함되어야 될 사항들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증여 계약서 작성 전에 우리가 대출이 포함되어 있는 자산을 넘길 때 어떻게 작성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상담을 하시고 나서 진행하실 필요가 있고요. 그리고 이 좀 전에 보여드렸던 배우자 공제를 활용한 요 절세는 아주 주의해야 될 상황들이 상당히 많아요. 모든 상황에 또 다 고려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, 그리고 사후 관리도 잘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이건 꼭 전문가와 상의한 다음에 진행하시고, 그리고 양도세를 제가 계산할 때 위해서는 기본공제 같은 거 고려하지 않고 그냥 단순하게 세율을 곱해 본 거예요. 그리고 이런 이거 비슷한 방법으로 이 프리미엄이 그렇게 크지 않다면 자녀에게도 적용할 수 있겠죠. 물론 프리미엄이 크다고 하더라도 자녀한테 적용하면서 절세는 분명히 가능할 거예요. 그 부분 가능하다는 거. 그리고 아까도 잠깐 보셨지만 결국 중도금 대출이 많이 발생하지 않으면 총 자산가액을 낮출 수 있겠네요. 그죠? 그 시점에 따라서 그 부분 주의해서 하시면 더 절세 효과가 더 커기, 커지겠죠. 또 마지막으로 주의해야 될 거는 여기 적혀져 있진 않지만 이게 자산이 이전이 바로바로 돼야 되거든요. 분양권이라는 자산이 이전이 된 다음에 또 돼야지 이게 가능한지도 한번 살펴보셔야 됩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